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십구 장 일 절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레위기 십구 장 일 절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본문이 좀 길긴 하지만 우리가 천천히 이렇게 말씀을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너희 각 사람은 부모를 경외하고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헛된 것들에게로 향하지 말며 너희를 위하여 신상들을 부어 만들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화목 제물을 여호와께 드릴 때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리고
그 제물은 드리는 날과 이튿날에 먹고 셋째 날까지 남았거든 불사르라.
셋째 날에 조금이라도 먹으면 가증한 것이 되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하고
그것을 먹는 자는 여호와의 성물을 더럽힘으로 말미암아 죄를 담당하리니 그가 그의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너희가 너희의 땅에서 곡식을 거둘 때에 너는 밤 모퉁이까지 다 거두지 말고 네 떨어진 이삭도 줍지 말며
네 포도원의 열매를 다 따지 말며 네 포도원에 떨어진 열매도 줍지 말고 가난한 사람과 거류민을 위하여 버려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도둑질하지 말며 속이지 말며 서로 거짓말하지 말며
너희는 내 이름으로 거짓 맹세함으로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는 네 이웃을 억압하지 말며 착취하지 말며 품꾼의 삯을 아침까지 밤새도록 네게 두지 말며
너는 귀 먹은 자를 저주하지 말며 맹인 앞에 장애물을 놓지 말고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재판할 때에 불의를 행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편을 들지 말며 세력 있는 자라고 두둔하지 말고 공의로 사람을 재판할지며
너는 내 백성 중에 돌아다니며 사람을 비방하지 말며 네 이웃의 피를 흘려 이익을 도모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는 네 형제를 마음으로 미워하지 말며 네 이웃을 반드시 견책하라. 그러면 네가 그에 대하여 죄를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사랑으로 거룩을 향해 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레위기입니다. 여러분, 레위기를 생각하면 어떤 마음이 드시는지요? 많은 사람들이 성경 일독을 도전하고 이 레위기 앞에서 무너집니다. 이야기가 별로 재미없습니다. 무슨 두꺼운 설명서처럼 우리에게 느껴지기 때문에 더욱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느낀, 여러분이 느낀 그것이 정확합니다. 레위기는 어떻게 하나님께 나아갈 것인가 라는 주제를 가진 설명서입니다. 하나님과 우리가 어떻게 연결될 수 있을까? 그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책이 바로 레위기입니다. 오늘 이 딱딱하고 조금은 어려운 이 책 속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일까 함께 말씀을 천천히 살피면서 은혜를 나누길 소망합니다. 한 가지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조선시대의 지조와 절개의 상징이라고 하는 사람들 중에 사육신이 있습니다. 기존에 조선을 다스리던 왕이 있고 그 왕을 섬겨 관리의 직을 맡았던 사람들. 그런데 반란이 일어나서 기존 왕이 물러나고 새로운 왕이 그 왕좌를 차지하게 되었을 때 자신들은 새로운 왕에게 목숨 바칠 수 없다라고 하며 자신의 목숨을 내어놓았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바로 사육신입니다. 어, 그 사람들 중에 성삼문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그들, 그 사람이 어, 사형장에 끌려가면서 지은 시조가 하나 있습니다. 아마 들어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가 한번 그 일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몸이 죽어가서 무엇이 될꼬 하니 봉래산 제일봉에 낙락장송되어 있어 백설이 만건할곤 할제 독약청, 독야청청하리라. 어, 어렵네요. 이 내용이 어떤 이야기냐면 자신이 죽으면 봉래산의 첫 번째 봉우리에 있는 소나무가 될 것이다. 눈이 아무리 와도 독약청청, 언제나 푸르게 절개를 지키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왕이 바뀌어도 나는 내가 원래 섬기던 그 임금에 대한 마음을 저버릴 수 없다라는 이야기를 시조에 담았던 것입니다. 제가 왜 이 시조를 읽어드렸냐 하면 우리가 생각하는 거룩이 이 독야청청의 개념과 비슷한 것 같아서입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변하지 않고 지조와 절개를 지키는 것을 우리는 쉽게 거룩함이라고 생각합니다.
과연 성경에서 말하는 거룩함이 정말 그럴까요? 함께 말씀을 살펴보길 원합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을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해라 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거룩의 내용이 무엇인가 오늘 이어지는 본문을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제가 내용들만 정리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부모를 경외하라, 안식일을 지켜라, 신상을 만들지 말라, 화목제물을 드릴 때에는 이렇게 드리고 저렇게 사용하라. 이런 이야기가 일 절부터 팔 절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어떻게 지키고 행동해야 하는가, 이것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내용인 구 절부터 나머지를 살펴보면 꽤나 길게 내용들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밭 모퉁이에까지 수확을 거두지 말아라. 이삭 베다가 떨어진 것 줍지 말아라. 포도원의 열매 다 따지 말아라. 혹시나 따다가 떨어진 것 있으면 그것도 줍지 말아라. 왜 그렇게 해야 할까요? 가난한 사람과 나그네를 위하여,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냅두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거룩이다라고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도둑질하지 말고, 속이지 말고, 거짓말하지 말고, 거짓 맹세하지 말고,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이웃을 억압하거나 착취하지 말고, 품꾼의 삯을 아침까지 내게 두지 말라. 이 부분에서 하나님께서 참 디테일하시다라는 것을 저는 느꼈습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사업을 운영하고 내가 일당을 줘야 하는 일꾼이 있는 것입니다. 그 사람은 하루 종일 열심히 일해서 자신과 가족들을 먹여야 하는 사람인 것이죠. 그래서 그 사람은 그 일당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인이 그것을 그날 주지 않고 그 다음날 아침까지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것 하지 말라라는 말씀입니다. 그 이유가 왜 그럴까 생각해 보았을 때 단순히 어, 뭐 단기간 동안 내 소유가 좀 많은 것처럼 느껴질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일까? 하지만 그것을 넘어서 그 소유를 주지 않고 쥐고 있으면 그 일꾼을 좌지우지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갑질이라고 우리가 이야기하죠. 이런 것 하지 말라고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거룩이다라고 말씀합니다.
또 이어서 장애인을 괴롭게 하지 말고 하나님을 경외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들에게 하는 것이 곧 나에게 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 있습니다. 불의를 행하지 말고 내 이익을 위해 이웃이 피 흘리게 하지 말고 미워하지 말고 죄 지은 형제 지켜주고 원수 갚지 말고 원망하지 말아라. 이것이 거룩이다. 이것이 오늘 본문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하고 있는 내용들을 간추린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한 문장으로 정리한 것이 오늘 본문에 있는데요. 오늘 본문 십팔 절 중반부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줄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이웃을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 그것이 거룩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거룩은 나 혼자 독야청청해서 절개와 지조를 지키는 것, 무슨 레벨업을 하고 업그레이드를 시키면서 거룩을 쌓아가는 것이 아니라 거룩은 관계 사이에서 일어나는 것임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우리 사이에서 우리의 관계 속에서 원하시는 자비, 성경은 이것을 헤세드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자비를 실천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거룩한 자다라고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머릿속에 생각되어지는 거룩은 무엇입니까? 큰 성경책 들고 다니고 늘 인자한 미소 띄우며 단정하게 옷 입고 말도 조용조용 하는 것, 뭐 티비 안 보고 영화도 안 보고 심심하면 성경 읽고 또 돌아서면 성경 읽고 뭐 계속 성경만 읽는 그런 사람? 그런 사람이 거룩한 사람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 사람은 그냥 조용한 사람, 진중한 사람, 종교적인 문화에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지, 그것만 가지고 우리가 거룩하다라고 이야기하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거룩은 관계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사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자비를 기억하여 세상 속에 자비를 베풀며 살아가는 사람, 이 사람이 바로 거룩한 사람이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자비를 얻어야 되는 사람들에 대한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약자라는 것입니다. 고통을 당하는 사람들, 슬프고, 슬프고 아픔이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지요.
우리가 살아가며 한 가지 기억해야 하는 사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약자를 사랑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답은 너무나 단순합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영원한 약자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실 때에 그분은 군주의 자리로, 왕의 높은 자리로 오지 않으셨습니다. 말구유에 태어나셨고 비천한 사람들과 함께 다니셨습니다. 창녀에게 다가가시고 고아와 과부들에게 다가가시고 세리에게 다가가시고 썩어 문드러진 병자의 살에 손을 얹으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약자들을 사랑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목마른 자에게 마실 것을 주고 굶주린 자에게 먹을 것을 주는 것, 작은 자 한 사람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일이다. 이 세상 속에 나의 거룩함을 판단할 수 있는 존재들이 있습니다. 누군지 아시나요? 바로 우리의 이웃들입니다. 나와 함께 지내는 사람들, 가족들, 특히 나보다 사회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약한 위치에 있는 사람들, 그들이 바로 우리의 거룩함을 판단합니다. 제가 여기서 이렇게 멀쩡한 사람처럼 서 있죠. 만약에 제가 집에서 아래 윗집으로 층간소음을 유발하고 발자국 소리 한번 들리면 쫓아가서 막 소리를 벅벅 지르고 그러면서 나는 쿵쿵쿵쿵 아랫집 상관하지 않고 뛰어다닌다라고 한다면, 그러고선 주일에 와서는 정장 입고 멀쩡한 척, 경건한 척 찬양하고 말씀 전한다면, 그러던 어느 날 제 이웃이 그런 제 모습을 봤다면 상상만 해도 정말 끔찍합니다. 과연 은혜가 될까요? 저 거짓말쟁이, 오 층 사는 저 청년 거짓말쟁이구만, 이렇게 이야기할 것입니다. 제가 실제로 막 집에서 뛰어다닌다는 이야기는 아니에요. 네. 실제로 이런 일들이 있습니다. 명함 주면서 저 어디 어디 교회 다닙니다 라고 하는 사람들이 제일 까칠하더라. 장사하고 영업하면서 사람들을 만나는데 회사에서 지내면서 진짜 나를 피곤하게 하는 사람들 핸드폰 저장해서 카톡 보니 다 말씀 띄워져 있는 사람들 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실제로 정말 많이 들리는 이야기입니다. 성경에서 참 많은 이야기들을 우리에게 하고 있지만 그 핵심을 간추리면 두 문장으로 추릴 수 있습니다. 목숨과 마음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얻은 그 사랑으로 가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런데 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말씀이 우리에게 명확하게 다가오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대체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인가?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한 이야기를 들려주십니다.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한 선한 사마리아 사람 이야기입니다. 어느 유대인 나그네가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납니다. 강도들이 옷을 벗기고 때려서 거의 죽을 지경까지 만듭니다. 이 사람은 곧 죽을 사람, 그냥 두면 곧 숨이 멎을 사람입니다. 여러분이 만약 이 강도 만난 유대인의 입장이라고 한다면 어떻겠습니까? 상상도 못한 고통과 아픔을 마주한 것입니다. 자신이 길을 가다가 이렇게 강도를 만나고 목숨이 끊어질 것 같은 상황을 당했을 거라고 누가 예측했겠습니까? 갑자기 재산을 잃고 건강을 잃고 소중하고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들을 잃고 죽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 나를 도와줄 수 있을까? 보이는 사람도 없고 짐작할 수도 없이 혼자 남겨진 이 상황에서 그 마음이 너무나 서럽기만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세 부류의 사람이 지나갑니다. 첫째는 제사장입니다. 제사장 하면 그 시대에 가장 거룩하고 경건한 사람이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겠지요. 제사장을 발견한 유대인은 생각했을 것입니다. 아, 다행이다. 저 제사장이 날 도와주겠구나. 그런데 제사장 그냥 지나갑니다. 우리가 이 이야기를 보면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와, 저 제사장 옷 벗겨야 된다. 이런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제사장의 편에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까요? 레위기 이십일 장에 보면 제사장은 죽은 것을 만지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괜히 이 사람 돕다가 죽으면, 혹시 이미 죽어있는 사람인데 내가 숨 한번 대보겠다고 했다가 코에 살짝 손 닿으면 죽은 시체 만진 거죠. 그러면 자신은 제사를 드릴 수 없는 것이에요. 제사장이라고 하는 자신에게 맡겨진 직분을 감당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 명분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피해갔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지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삶에 이제 마주하게 하시는, 그리고 우리의 마음에 원하게 하시는 의롭, 의롭고 양심적인 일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런 일들 앞에 제사장처럼 이렇게 합리적인 명분을 사용해서 피해갑니다. 바쁘다, 돈이 없다, 시간이 없다, 아, 내가 지금 갈 길이 바빠서 가야 합니다. 제사장도 이렇게 자기 명분에 지나간 것입니다. 이어서 레위인도 지나갑니다. 레위인도 자신의 명분을 가지고 피해갑니다.
세 번째로 어떤 사람이 지나가는데 사마리아인입니다. 성경에서 사마리아인이라고 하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여러분 아마 잘 아실 것입니다. 유대인에게 있어서 가장 혐오스럽고 가장 천하고 부정하고 불결한 사람, 심지어 개라고 표현하는 그런 존재들이 사마리아 사람입니다. 우리의 입장에서 생각해 본다면 어떤 사람들일까요? 우리와 다른 종교를 가진 사람들, 혹여나 우리가 보편적으로 생각하는 착한 사람들이라고 생각하는 이미지와 좀 반대되는 사람들, 어, 뭐 단정 지을 순 없겠으나 향수 냄새보다는 담배 냄새가 더 많이 난다거나 말이 너무 거칠어서 욕이 없이는 말을 못하는 사람이라거나 우리가 생각할 때 가장 부정하고 불결하다고 생각되는 사람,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바로 그 사람들이 바로 사마리아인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이 쓰러진 유대인에게 달려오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이야기를 보면서 사마리아, 사마리아인이 유대인을 도왔대라는 그 일에 대하여 충격을 먹지 않지만 당시 이 비유를 들은 유대인들 모두가 다 충격을 먹었습니다. 자신들이 생각하는 가장 반대편에 있는 사람들이 자신들을 도와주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의 행동을 비유 가운데에서 자세히 말씀하십니다. 그를 불쌍히 여겼고 가까이 가셨고 기름을 붓고 싸매었고 돌보아 주었다. 그리고 두 데나리온을 주면서 다시 지나가는 길에 돈이 더 들면 내가 갚아주겠다. 사실 이 묘사는 예수님 자기 자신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세상 위에 군림하시고 왕좌에 앉아서 소리치고 계시지 않으셨습니다. 목자 없는 백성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에게 다가가셨습니다. 그들의 육신의 병과 마음의 병을 치료해 주셨고 돌보아 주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죄와 죽음의 값을 갚아주셨습니다. 그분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제가 얼마 전에 인터넷을 보는데 축구선수 이영표 선수 모두 아시지요? 그분이 한 영상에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왜 가난을 만드셨을까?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다면 가난이 없어야 하는 것 아닌가? 그러면서 한 가지 이야기를 나눠주는데 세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빵도 세 개가 있습니다. 한 사람당 빵 하나씩 나눠주면 공평하지요. 그런데 그렇게 하면 이 사람들이 서로 사랑하는 법을 배우지 못하라는, 못하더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빵 주인이 한 사람에게 세 개를 주었다라는 것이지요. 그러면서 이야기합니다. 이 빵 세 개가 다 너 거 아니다. 저기 빵 없는 사람들 보이지? 가서 나눠줘.
하나님께서 나의 주머니에 내 것뿐만 아니라 내가 나눠줘야 하는 빵까지도 채워주셨다라는 이야기를 이영표 선수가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 이야기를 듣고 기억하며 오늘 다시 본문을 살펴보면 내가 밭을 열심히 경작하여 이제 수확해야 되는데 모퉁이를 남겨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모퉁이의 조건, 몇 센치는 꼭 남겨야 해 이렇게 말씀하시진 않으셨지만 그 밭을 경작한 사람이 모퉁이를 정해서 그곳에 곡식을 남겨두었어야 하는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께 그 밭을 경작한 사람이 이거 다 제 거예요, 제가 왜 그렇게 해야 합니까? 라고 하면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그 땅 내 거야, 내가 만들었어. 열심히 일할 수 있는 환경, 너의 건강 다 내가 준 거야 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셨을까요? 로마서 말씀에 이야기합니다. 만물이 그로부터 지은 바 되었다. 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맡기신 것입니다. 라는 것을 알 때에 우리는 귀퉁이의 곡식을 베지 않을 수 있고 떨어진 이삭 줍지 않을 수 있고 포도 열매 다 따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나에게 있는 모든 것이, 심지어 나에게 주어진 건강과 시간까지도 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이다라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할 때 우리는 나에게 주신 것을 나눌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야, 그거 내 거니까 내놔, 저 사람 주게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으세요. 밭의 모퉁이는 그냥 그거 두어라. 그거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다. 과부와 고아들, 가난한 사람들이 있다. 그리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는 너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저기 지금 애타게 귀퉁이의 곡식을 기다리고 있는 저들까지 합친 너희의 하나님이다. 오늘 본문 이 절 후반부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떤 한 특정한 집단의 하나님이 아니라 부자나 가난한 자나 평민이나 고아나 과부나 나누지 않고 나는 너희 모두의 하나님이라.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 가운데에도 하나님 제가 먹을 것 허락해 주세요 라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밭의 귀퉁이의 것을 남겨두고 그것을 나눌 때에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우리가 일용할 양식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에 이제 우리는 세상으로 나아가서 세상 속에서 밭 귀퉁이를 찾아 헤매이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라는 이야기를 전해야 합니다. 내가 당신의 교회가 되어줄게요. 당신의 위로가 되어줄게요. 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야 합니다. 선한 사마리아인처럼 다가가 나에게 맡기신 것을 나누고 그들을 위로해야 하는 사명이 우리에게 있음을 기억하십시다.
우리의 구체적인 삶 속에서 오늘 본문이 말하고 있는 이웃을 향한 사랑, 그것을 실천할 때에 세상 사람들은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사랑을 통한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의 삶을 통해 여러분이 속한 공동체의 모든 사람들이 복되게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 그 말씀을 붙들고 나아갈 때 그 놀라우신 은혜와 역사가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 가득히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